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앞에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꽤 많이 흐르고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확실하고 주변에는 띄엄띄엄 다른 이웃들도 있습니다. 올 대지로 육백육십이 제곱미터로 이백 평입니다. 건평은 오십사 점 이오 제곱미터로 십육 평이지만 별도로 옆에 달아놓은 열여섯 평 정도가 더 있어서 공간을 아주 넉넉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올 대지라 넘어가는 것도 쉽게 넘어가고요. 경량철골 구조라 방 두 개, 욕실 두 개, 넓은 거실 두 개가 있습니다. 집 앞에는 정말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지요. 계단을 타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계곡물은 사시사철 흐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식수는 광역상수도이고 방향은 북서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이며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앞에 석축도 잘 쌓아 놓았고요. 석축 밑으로 도로입니다. 또한 주택 옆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본 주택은 앞에 열여섯 평, 뒤쪽으로 열여섯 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횡성 아이씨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십 분 거리에는 면사무소, 마트, 은행, 초등학교 등도 있습니다. 주택 안입니다. 주택 안에는 들어오는 현관이 양쪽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룸입니다. 주방도 되고 거실처럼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아주 큼지막한 공간이지요. 손님들이 와서 쉬었다 갈 수도 또는 놀다 갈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또한 안쪽으로는 쉴 수 있는 거북선 방입니다. 모양이 밖에서도 안에서도 거북선 모양이에요. 방과 욕실 그리고 미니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구짜리 하이라이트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입니다.
전체 토지는 이백 평이며 건평은 삼십 평 정도 쓰고 계십니다. 매매가는 일억 천이지요. 주방 겸 거실처럼 쓸 수 있는 아주 넉넉한 공간. 실평수에는 들어가 있지 않는 공간입니다. 그래도 등기는 됩니다. 전체 올대지라 마당에는 나무들도 예쁘게 심겨져 있고 복도를 따라 쭉 가면은 본주택입니다. 여기도 본주택에 등기되어 있는 부분이지요. 넓은 거실, 그리고 방 하나, 욕실 하나, 이 층에 방 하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은 물론 수면방이지요. 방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식수는 광역 상수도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입니다. 욕실, 본체의 욕실입니다. 본주택은 난방이 기름 보일러이다 보니까 온수기는 필요 없어요. 상하부장 싱크대 깔끔하고요. 이쪽에도 이 구짜리 하이라이트 준비되어 있지만 저 끝에 있는 동에도 하이라이트 이 구짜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의 생활은 여기서 하시는 것 같아요. 전체 토지는 이백 평이며 건평은 삼십 평 정도 쓰고 계십니다. 매매가는 일억 천입니다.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시원한 계곡물도 흐르고 있고 여름에는 나가서 발 담그기 너무 좋아요. 주택도 넓게 쓰실 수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매매가도 착하게 일억 천에 나왔지요. 이 층에 있는 수면방입니다. 성인이 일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거실. 본주택은 등기되어 있는 게 십육 평이지만 옆으로 별도로 펼쳐져 있는 공간이 또 십육 평에서 이십 평 정도가 있습니다. 거의 삼십 평에 가까운 공간을 활용하고 계시지요. 전체 토지는 이백 평입니다.
열렸어?
안 열려.
매매가는 일억 천이지요.
바꿔야 되겠네.
응.
주변 환경 정말 좋아요. 혐오시설 없고 자연에 잘 둘러싸여 있으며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있습니다.
꺼도 돼요.
여기는 본채이며 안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주방 겸 거실처럼 넓게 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거북선 모양의 주택도 있습니다. 마당은 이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저 끝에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차량이 많지 않은 도로하고 바로 접해 있는 주택이지요. 가격도 착하게 잘 나왔습니다. 일억 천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확실하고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 주택으로 프라이버시 침해되지 않습니다. 계곡물은 맑고 깨끗하고요. 물 맑은 횡성으로 놀러오세요. 주택들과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서 프라이버시 침해되지 않고 나 혼자 조용히 음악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물은 정말 맑고 깨끗해요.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